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온 가운데 제가 어제 멘탈을 잡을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실제로 도움이 되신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지속적으로 궁금하신 분들 이 영상만 보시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비트코인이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alt들이 많이 가격이 조정이 나왔는데 업비트를 보시면요, 오히려 오른 애들이 있습니다. 세이 같은 애들도 올랐고요. 그 다음에 아발란체도 이렇게 올라줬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스페이스 아이디도 보면 올랐죠. 점점 이렇게 오르는 모습. 그 다음에 솔라나, 그쵸? 솔라나도 이렇게 올라주고 있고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보시면 피스 네트워크 역시도 이렇게 올라주고 있는 모습이죠. 또 올랐다가 여기서 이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어쨌든 이 조정을 정말 잘 피해가는 코인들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건 제가 영상에서 어느 정도 말씀을 드렸고, 지금 멤버십에도 보시면 제가 여기 안 그래도 이 캡처를 새벽에 올려드린 게 있는데, 이 모스 빼고 다 뭐다? 멤버십 픽이다. 보면 다 멤버십 픽이다. 그래서 생각보다 잘 관리가 됐다라는 거예요. 이 코인들을 가지고 있었으면 하락 자체를 어느 정도 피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멤버십 분들에게도 그렇게 많이 강조하고 영상에서도 맨날 잔소리하고 어제도 잔소리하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죠. 뭐가 어렵냐? 원칙을 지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그랬던 분들은 요번에 좀 후끈후끈 하셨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멤버십 분들, 이건 여러분들이 구독자분들 똑같아요. 멤버십 분들 중에 혹은 구독자분들 중에 이번에 현금이 없어서 좀 후끈후끈 하셨던 분들은 반등이 오면 비중을 덜어서 현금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맞춰놓길 바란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 혼자서 이렇게 영상 보고 했는데 좀 잘 안 됐다, 요번 하락 굉장히 어렵고 어, 요번 조정이라고 할게요. 요번 조정 굉장히 좀 심리적으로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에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멤버십 많이 가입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멤버십 가입하는 방법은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가입을 해주시면 되고, 가입하신 뒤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멤버십 전용 링크가 두 개가 있는데, 한 가지가 아까 보여드렸던 텔레그램 브리핑방 하나와 그다음 저랑 계속 소통할 수 있는 카카오톡 채팅방 링크 두 개가 있고, 그 채팅방 링크 들어오시면 저랑 일 대일로도 또 개인적인 포트폴리오나 고민들을 상담할 수 있는 그런 링크가 또 있으니까요. 많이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요 비중이 이제 이런 식으로 차트가 형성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박스 하단부까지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얘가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렇게 올리던가. 그러니까 여기 일 번, 이 번 이런 움직임이 두 가지가 열리기 때문에 이럴 때는 비중을 어느 정도 덜어서 뭐 내가 손실이었던 사람은 이쯤 되면 반등이 많이 왔을 거니까 비중을 좀 덜어주는 역할을 하면서 현금을 좀 어, 좀 더 높여놓고 이 번이 오면은 거기에 맞춰서 현금을 사용하는 그런 전략을 취할 수도 있고, 그게 아니고 이제 일 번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쨌든 현금 비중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만 만드는 거기 때문에 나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이미 뭐다? 코인이라서 이렇게 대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아마 대부분이 지금 이 시점에서 현금이 아예 없거나 아니면 현금이 너무 많거나 둘 중 하나거든요. 근데 이거를 실시간으로 우리가 대응할 수 없죠. 왜냐면 이게 내가 자고 일어나니까 새벽에 움직임이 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 되게 어렵습니다. 이런 걸 잡기가. 근데 어? 좀 올랐네. 아, 이러 떨어지겠지 했는데 조금 떨어지는 모습 보이면서 그래 떨어질 거야 하다가 요 밑에 입 벌리다가 올라가 버리면 이런 식으로 놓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상승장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많이 느낌이 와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걸 느낀다고 하는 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런 현상을 겪어야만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 제 말은 그거예요. 굳이 이걸 내가 겪는 것보다 먼저 겪었던 사람들이 했던 말들을 좀 더 주의 깊게 들어서 예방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게 사실 저의 생각이거든요. 뭐 그거는 여러분들과의 저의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어쨌든 제가 지향하는 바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진짜 잔소리의 개념 계속하는 게 그런 거고, 여러분들이 진짜 듣기 싫을 수도 있지만 진짜 중요한 개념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현금 비중 이런 것들 진짜 많이 말씀드린 것도 그게 있었다면 여기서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매수 버튼을 조금이라도 누를, 누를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그리고 매수 버튼을 누르지 않더라도 손절은 안 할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물론 이렇게 해서 또 떨어진다고 그래서 상승장이 끝났냐 하면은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상승장의 끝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항상 이 신고점을 돌파한 다음에는 비트코인이 웬만하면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얼마 안 가서 끝나고 그러진 않아요. 뭐 육 개월은 가면 갔지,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뭐 이렇게 가면 갔지 이렇게 끝나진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의 이 조정으로 인해서 우리는 뭐가 생긴 거냐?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두 가지. 자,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여기서 얼마나 횡보해 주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사이클의 종착지가 달라져요. 뭐가 달라지냐? 이십사 년에 끝나느냐 아니면 이십오 년까지 가느냐, 둘 중 하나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말씀드린 거예요. 영상에서 뭐라 그랬죠? 빠르게 가면 멀리 그리고 오래 못 가는데, 높이라고 할까요? 높게 그리고 멀리 못 가는데 오래 못 가는데, 천천히 가면 어떻게 간다? 요렇게 가기 때문에 더 멀리 그리고 오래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기 나름인데요. 다 장단점이 있겠죠. 빨리 가는 대신에 내가 조금 덜 벌고 그리고 세금의 부분에서 좀 확실하게 우리가 안 낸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부분에 있어서도 긍정적인 부분이 있고, 그다음 추가로 또 한 가지 이천이십사 년에 exit하면 장점이 뭐냐? 주식하고 부동산에 우리가 이어서 투자를 할 수가 있다. 근데 이십오 년의 고점이다라고 하면 이 기간 동안 얘네들이 떡락을 해주면 좋겠지만, 만약 떡락하지 않고 자산시장 자체가 동기화돼서 같이 오르면 우리는 좀 비싸게 주식과 부동산을 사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좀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코인만 놓고 봤을 때는 이십오 년에 만약에 세금을 안 뗀다라고 하면 이십오 년이 더 높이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게 어디로, 어떻게 갈지를 우리가 알려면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박스를 오래 한다 그러면 새로운 매집하고 중간에 휴게소를 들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휴게소. 딱 이 비유가 적절할 것 같아요. 어, 정말 좋네. 정말 좋은 비유인 것 같아요. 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자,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부산에 있어요. 부산에 있는데 풀 충전을 했어요. 풀 충전. 풀 충전을 했는데 요게 뭐냐? 음, 여기 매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매집을 했어요. 근데 여기 서울까지 갈 거야. 근데 내 차가 연비가 개똥이야. 연비가 개똥이라서 여기 풀 충전을 했는데 서울까지 가면 사실 끝나는 거예요. 사실 끝나는 거. 끝나는 거. 근데 그럼 이제 기름을 다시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내가 조금 연비도 좋고 그 다음에 좀 더 우리가 시간을 여유를 두고 휴게소를 들렸다가 온다라고 하면 중간에 기름이 부족할 때마다 어떻게 돼요? 쉬어가면서 채우고 쉬어가면서 채우고. 그럼 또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서울보다 더 먼 곳을 갈 수가 있죠. 만약 정말 우리가 통일된다면 북한이 이런 데도 갈 수가 있겠죠. 막말로. 맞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쉬어가면은 멀리 갈 수 있고요. 그쵸? 오래 걸리지만 더 멀리 갈 수가 있고요. 쉬지 않고 계속 가면 금방 끝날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요거에 따라서 항상 달라지기 때문에 뭐가 됐든 근데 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뭐다? 지금 당장 끝날 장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어가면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지. 아니 뭐 여기서 이렇게 쉬던지 뭐 조금 더 빠지면 뭐 오만 팔천 이런 데까지 갔다가 이렇게 가던지 뭐가 됐든 간에 오만 팔천을 가든 육만 이천을 가든 뭐 여기서 끝나든 뭐가 됐든 간에 어떻게 된다? 기간 조정을 얼마나 오래 빼느냐 이 구간에서. 그게 관건이에요. 여기서 만약에 생각보다 빨리 이 신고점을 다시 갱신하면서 간다 그러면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사 년에 끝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장이 이십사에 끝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와 더불어서 제가 어떤 말씀을 또 드리냐면 항상 뭐가 중요하다. 우리는 인간 지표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제가 이거는 이천십칠 년이랑 이럴 때 봐서 알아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 제가 이천십칠 년에 투자를 시작한 건 아닌데 이걸 봤거든요. 관망만 했거든요. 관망. 근데 제가 이제 언제 들어왔냐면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들어왔어요. 일월 달 들어오고 오자마자 바로 떨어지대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 이때 제가 했던 생각이 뭐였는지 아세요? 오, 요 내가 한 달 동안은 뭔가 버블인 것 같아서 기다려보겠어. 한 달 뒤에도 얘가 올라있으면 나 투자할 거야. 근데 그게 십이월 달이었고 일월 달에 제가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자마자 물렸어요. 그게 저의 첫 투, 인생 첫 투자입니다. 물론 뭐 중간에 주식을 몇 번 사보고 한 건 있었지만 그건 진짜 잠깐이기 때문에 그걸 제외를 시키면 사실 실질적인 첫 투자는 코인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됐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신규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비트코인이 올랐어요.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아, 나는 하고 싶은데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내가 오는 시점이 보통 언제였냐. 신고점 처음으로 돌파한 육만 구천 뚫고 이런 부분에서 사람들이 왔겠죠. 근데 오자마자 어떻게 했어요? 며칠 만에 이렇게 떨어지는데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요? 무조건 손절치죠. 손절치고 어떻게 돼요? 관망. 그 다음에 지금 일대 들어오려고 하다가 아 좀 뭔가 너무 비싸서 못 사겠는데 했는데 조정이 오면 사야겠다는 분들은 이 조정폭을 보면서 아 진짜 코인 망했구나 해서 발을 뺀 사람도 있을 것이고 다시 투자 자체를 안 하고 그 다음에 더 기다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더 떨어져라.
뭐 이런 데는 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데는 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이런 데까지는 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계속 어떻게 본다? 하방을 볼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들이 과연 현물 매집을 할 수 있을까요? 하는 사람이 있겠죠. 근데 우리가 다수의 관점으로 보자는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라는 겁니다. 막상 신규들이 들어오는 것도. 그럼 우리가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아, 이게 생각보다 신규들이 들어오기 어려운 구조다라고 하면 이들은 과연 언제 들어오겠습니까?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의 코인 시작점을 한 번 더 되짚어 보면 되죠. 여러분들 언제 투자했습니까? 여러분들 언제 투자했어요? 바로 요때 투자했다라는 거예요. 비트코인 가격으로 보면 거의 고점이 다 와가는 부분에서 어떻게 했다, 여러분들이 투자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의 그 주요 포인트는 뭘까요? 어디서부터 알트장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느냐? 일월 삼일 이후에 시작이 됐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신고점은 언제 뚫었다고요? 보시면 십이월 십팔일 이때쯤에 뚫었어요. 그럼 이 기간 동안 뭐 했다? 오 하다 끝났다. 그럼 그 기간에 조정이 안 왔냐? 조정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그럼 이 조정이 작은 퍼센트일까요? 아니에요. 자, 보세요. 어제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여기서부터 고점에서 저점 이으면은 구 점 팔이 퍼센트를 마이너스로 줬어요. 자, 그럼 이번에 지금은 과연 몇 퍼센트인가? 그렇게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데 얘는 과연 몇 퍼센트가 떨어졌느냐? 고점 대비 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십일 퍼센트. 그럼 여기 더 밑에 떨어지면 얼마가 돼요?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되겠죠. 자, 그럼 이 정도의 하락이 그전에 없었느냐? 신고점을 뚫은 다음에 있었어요. 자, 여기도 보시면 이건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가 떨어졌거든요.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죠? 그리고 요때 보면은 여기서 여기도 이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반등이 왔다가 지금 다시 떨어지면 이런 모양이 될 텐데 이렇게 떨어진다고 해도 얘가 지금 보면은 중간에 상승장 때 삼십일 퍼센트가 떨어졌다고요. 근데 이거 지나고 보면 저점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때 매수 못한다는 거예요. 언제 다들 들어왔다? 내가 업비트 입금을 언제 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보통 일월 달에 들어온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이월, 삼월, 사월 이때를 기점으로 본격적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때는 정말 대중적으로 암호화폐 열풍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생각을 해볼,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기회, 이건 기회인지 아니면 나에게 그러니까 다른 의미의 기회인지 탈출할 수 있는 기회인지 이걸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요즘 미국 주식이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부동산도 금리 인하가 곧 된다고 생각하면서 다시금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서 맞춰지고 있는 편이죠. 그럼 뭐겠습니까? 들어올 이유가 없어요. 코인에 아직까지는. 언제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알트가 진짜 돈 넣으면 돈 먹기, 우리 밈코인 요즘에 오르는 것처럼, 그러니까 최근에 올랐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모든 알트들이 오를 때가 돼야 그제서야 어떻게 한다? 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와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용비어천가 불러줘야 돼요. 야, 이래서 이게 돈을 벌어, 벌기 쉬운 거였구나. 이래서 코인이 미래였구나.
아, 블록체인이 이런 거였다고? 나 왜 이제 알았지? 그러면서 주변에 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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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동화가 될 때 그때 더 이상 뭐가 된다? 사줄 사람이 없어요. 어떻게 됩니까? 이 폰지 사기는 끝날 것이다 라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 이 구간은 정말 매력적인 구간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이런 말을 쉽게 잘 안 하는 걸 여러분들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언제 그런 말을 했냐면 이럴 때도 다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마다 반응이 참 처참했죠. 그리고 요때도 제가 이더리움 싸다고 말씀드린 것도 그렇고. 근데 이런 워딩을 저는 굉장히 아끼는 편인데 지금 이 상태에서 이런 말을 한다는 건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생각이 드리고, 멘탈이 혹시라도 좀 흔들흔들 거리신다면 이 영상을 토대로 좀 멘탈을 잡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정말 좋은 말이라서 가져왔어요. 레노큐님인데 칠십삼 케이를 찍고 육십오 케이로 내려온 다음에 이 지점이 중요한 이유는 이티에프가 가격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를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한다. 내려가면 어떤 무빙으로 내려가는지, 회복하면 어떤 속도로 회복하는지 정말 중요한 말이에요. 진짜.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티에프가 만능이 아니에요. 정말 좋은 재료가 맞거든요. 올릴 때는 진짜 ETF 빨로 미친 듯이 올릴 수 있는데 얘가 나중에 내려갈 때도 그렇게 된다는 거를 일단 아셔야 돼요. 그러면 이걸 알면은 여러분들이 상승장이 끝나고 설사 물렸을 때 존버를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무조건 한다고요. 근데 그게 아니다. 이티에프는 무조건 깡패야 라고만 생각하면 더 가겠지. 하락장 옛날 같은 거 없겠지. 그렇게 하다 보면 진짜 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뭐 이런 지지 라인이 있고 육만 이천 이런 데가 있는데 사실 이거 떨어지면 어때요? 터주면 되지. 현금 비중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떨어지면 안 떨어져서 좋고 떨어지면 떨어져서 좋고, 그런 마인드셋을 잡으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현금 비중이 있어야 되고, 매수를 할 때 분할 매수로 천천히, 제가 피라미드 가르쳐 드렸잖아요. 이, 삼, 오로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면 상관없다니까요. 정말 진짜 아시겠죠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분도 미그놀레님도 이제 슬슬 뭐다? 이제 뭐 매, 매도를 했다, 그리고 조정을 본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가능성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조심스러운 건 뭐냐면 우리가 ETF 이후에 한 번도 가지 않은 사이클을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자, 이거는 정말 예전 영상에서 정말 많이 강조드렸는데 우리는 거래소 유지 물량이 줄어드는 것에 있는 첫 사이클이고요. 그러니까 하락장 때부터 계속 줄어든 거죠. 거기에 첫 사이클이고, 두 번째 ETF 첫 사이클이고요. 세 번째는 또 뭐냐, 기관들이 들어온 첫 사이클. 그러니까 이티에프랑 좀 중첩되는 말이긴 한데 어쨌든 기관들이 들어오고 만든 첫 사이클이에요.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만든 첫 사이클. 이런 부분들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빠졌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지고, 원래는 사이클대로라면 더 빠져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안 가고 여기서 들어 올렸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는 저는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예측을 하는 것보다는 예측을 안 하려고 해야 오히려 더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항상 몰빵은 정말 위험하다. 몰빵이라는 말이 뭐다? 현금 몰빵이든 코인 몰빵이든 둘 다 위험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이 추세라는 게 아직까지 죽지 않았기 때문에 추세를 보고 가면 여러분들이 그래도 현금보단 현물을 많이 들고 있어야 되고요. 코인을 많이 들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코인도 백 퍼센트로 들고 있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만 딱 지키시면 저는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계속 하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정말 이것도 좋은 말이에요. 고로치님이 하는 말인데 진짜 좋은 말. 자, 이성 없이 감정에 지배되어 도파민에 중독되어 하는 모든 행동을 나는 뻘짓이라고 보는데, 대표적인 행위가 고배율 레버리지 그리고 밈코인 거래다. 도파민을 상당히 분출하게 하는데 몇 번 잃으면 한 번의 승리로 그 몇 번의 패배를 덮어줄 만한, 덮어줄 만한 큰 승리를 하려고 변동성이 큰 베팅을 하다가 레버리지를 섞고 잡고 밈코인의 세계로 빠지는데, 이게 잘못된 그 습관 때문에 이게 벌면 오히려 더 위험하다는 말을 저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근데 똑같은 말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게 선물이든 아니면 뭐 여러분들 자발티에 몰빵하는 거든 밈코인이든 뭐든 다 같은 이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상향한다는 개념을 좀 아셔야 돼요. 내가 그리고 현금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리스크를 이런 장이 올 때, 이런 조정이 올 때 여러분들이 진짜 그때 좋은 심리적인 안정감과 플러스 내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여유가 생긴다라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을 하지 않고는 한 방에 벌겠어 하고 무조건 몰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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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빵만 하면 장구가 오를 때는 팍 오르지만 떨어질 때 팍 떨어져서 멘탈이 와르르 맨션입니다. 와르르 맨션. 쉽지 않아요. 그 멘탈 버티는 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사이클의 정량적 분석 이렇게 하는데, 근데 여기까지 갈까요? 근데 전, 전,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삼십오만 달러로 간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는 일단 항상 보는 건 뭐 십이만에서 십칠만 혹은 조금 더 가면 이십만 정도를 일단 요번 사이클의 고점으로 보고 있다. 근데 지금은 아직 칠만 대죠? 아직 많이 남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고점이 언제 오느냐, 그리고 고점이 온다고 해서 바로 하락장이 오는 게 아니고요. 항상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고 한번 떨어진 다음에 그때 우르르 빠졌다가 반등하는 그 구간에서 한 달 정도 동안 반등을 하는데, 그때 alt가 마지막 피날레를 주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좀 기억해 두시면 좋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합하면은 뭐 한 육 개월? 뭐 이 정도, 칠 개월 이 정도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데, 뭐 좀 더 가면 조정이 일어나고 중간중간 조정 주면서 간다 그러면 뭐 한 십이월 달까지도 볼 수가 있겠죠. 일단 선거가 있기 때문에 좀 선거 앞두고는 항상 장이 좋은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생각해 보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조정은 일반적으로 에스엠에이 오십 아래로 일시적으로 하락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반감기가 접근함으로 일방적인 방향은 뭐 위쪽으로 유지된다. 이렇게 요 부분에 통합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조정이 나오면. 그쵸? 그래서 크게 나오면 이렇게까지 갈 수가 있고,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오만 구천이나 뭐 오만 팔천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근데 많이 나오면 이건데, 많이 안 나오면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서 나중에 이렇게 올 가능성이 있겠죠. 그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자, 근데 이게 진짜 저는 중요한 차트라고 생각해요. 뭐냐? 이거 알트코인 차트거든요. 알트코인 시총 차트인데 어, 너무 적게 올랐죠. 생각보다 많이 가야 돼요, 진짜. 그래서 이게 세상이 끝났다라고 지금 뭐 장이 끝났다라고 하는데 그거 아니다라는 거죠, 제 생각에는.
실제로 아까 보세요. 제가 초반에 보여드린 거 세이, 뭐 아발란체, 그 다음에 뭐 또 뭐 있죠? 솔라나, 피스 네트워크, 스페이스 아이디 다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처럼 아웃퍼폼을 한다니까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점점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러다 뭐 한동안 또 dominance가 올라가는 장세가 있을 수 있죠. 지금 이렇게 반등이 오는 것처럼. 근데 반등이 와도 보면 좀 주요한 지점에서 다 뭐가 되고 있다, 지금 저항을 맞으면서 가고 있는데, 얘가 지금 점점 이게 이격이 좁혀지고 있죠. 그럼 이렇게 수렴이 되고 있는 장세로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얘가 이렇게 튀어 오른다고 해도 여기가 이제 끝인 거예요. 제가 뭐, 뭐라고 말씀드렸죠? dominance가 오르면 오히려 뭐다? 개꿀이다. 단기간은 alt가 힘이 없을 수 있는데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매집을 해놓으면 얘는 언제 어느 순간 갔다가 이렇게 꺾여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더 어떻게 된다? 더 많이 오른다라는 거예요. 자, 이때도 그랬어요. 이때도 보면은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 그러니까 정확하게 일월 삼일까지 얘가 오르고 일월 삼일인가 사일부터 계속 떨어졌거든요. 이때는 진짜 dominance가 칠십 퍼센트 이랬기 때문에 진짜 비트만 오르면 딴 건 다 떨어지고 그랬어요. 근데 그런 장세가 와도 결국 여러분들이 봤던 거예요. 이십일 년도에 여러분들 들어왔을 때는 이미 어떻게 되었어요? 이미 alt가 그냥 무제한으로 <laughs> 오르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오르면 오히려 thank you, 안 오르면 안 올라서 좋다, 이런 마인드, 여유로운 마인드 속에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야 더 잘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항상 그리고 제가 영상 매일, 요즘 진짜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멘탈 나가겠다 싶으면 또 올려드리고, 나가겠다 싶으면 또 올려드리고, 정말 많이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뭐 해야 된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팍팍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수정본을 제출했다 하고 있어요. 이거 안 될 것 같죠? 됩니다. 그리고 뭐까지 봐야 되냐, 우리 뭐까지 봐야 되냐. 이더리움 다음에 alt는 ETF 이더 다음에 alt는 뭐냐까지 봐야 돼요. 뭐야까지 봐야 돼요. 어쨌든 어쨌든 이거는 시기의 문제지 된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 비트코인 현물 ETF 이후에 조정이 왔잖아요. 그것처럼 얘도 기대감으로 올리는 게 좀 크기 때문에 지금 좀 조정 이후에 이더리움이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언제까지? 이더리움 ETF 승인될 때까지. 승인되면 잠깐 눌렸다가 또 그거 빨로 이더리움이 오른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우리는 뭐가 좋아요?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계속 밀리면 밀릴수록 좋아요. 지금은 밀리는 게 악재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우리의 상승장을 더 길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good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점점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식 거래량이 아마존을 추월했다. 어, 엄청나죠? 제가 이런 거는 다 버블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올해 제, 제가 생각하는 그 곳은 뭐냐면 비트코인의 시총이 마이크로소프트를 넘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주식에서의 시가총액 일 등을 얘가 잡아야 되고, 그다음에 조금 더 나아가서 금을 좀 많이 위협하는 정도? 그 정도까지는 가주면 비트코인이 고점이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수치를 우리가 한번 좀 계산을 해보니까 십이만에서 한 이십만 정도 사이가, 사이가 딱 그 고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걸 잘 봐야 돼. 그리고 증시가 언제 끝나는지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뭘 봐야 되냐? 선거 이후에 어떻게 될지 이것도 또 봐야 돼요. 미국 선거 이후에 어떻게 될지 그것도 봐야 된다는 거. 여러 가지의 체크 포인트가 있죠. 어쨌든 비트코인 그리고 암호화폐는 좋다. 그냥 좋아요, 좋아. 여러분들 겁낼 거 없습니다. 겁을 왜 냅니까? 지금 겁낼 거 없어요. 언제 겁을 내야 되는지 아세요? 오히려 지금도 김프가 잘 안 꺼지잖아요. 김프가. 근데 나중에 되면 지금 십 퍼센트도 진짜 죽을 것 같은데 나중에 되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낀다니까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어, 무섭지. 그러면 그때가 진짜 무서운 거지. 근데 그러려면 사람들이 진짜 다 코인을 해야 돼요. 근데 그건 또 아니거든요. 제 주변만 봐도 아직까지 뜨뜻미지근합니다. 오르는 건 알겠는데 너무 비싸서 못 사겠어. 떨어지면 살게. 딱 이거예요. 근데 거기서 더 오르잖아요. 그래서 그럼 알아서 비싸든 말든 오게 돼 있어요. 그것이 바로 포모입니다. 사람들이 항상 그렇게 고점을 잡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아직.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은 두려워할 필요는 없고, 네, 내가 지금 여기서 실수했던 게 뭔지 되짚어봐야 돼요. 상승장은 피드백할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왜냐면 조정이 기간 조정으로 오는 게 아니고 가격 조정으로 빡세게 왔다가 금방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 만약에 여기서 기간 조정을 준다 그러면 내가 그동안 어떤 것들이 잘못돼 있고 어떤 것들을 고쳐야 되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딱 세팅하는 시간을 가지면 매우 좋습니다. 아시겠죠? 굉장히 좋다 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다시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매수세가 좋아지고 있는데요. 어, 그레이스케일은 뭐 계속 줄이고 있지만 어쨌든 토탈로 봤을 때는 계속 ETF 애들이 많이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주말 동안 좀 뭐 조정이 더 올 수도 있고 한데 어쨌든 그게 온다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대응만 해놨다면, 현금 비중을 좀 늘려놓는 식으로 대응만 해놨다면 전혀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떨어진다 그러면 나중에 또 잡으면 돼요. 지금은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의 도움이 될 수 있게 제가 매일매일 영상 올려드릴 거니까요. 뭐 해야 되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